즐거운 오후입니다. 오늘은 이거 좀 얘기를 해봅시다. 보통 사주를 공부하는 과정에 기존의 명리이론은, 기존의 사주를 분석하는 방법은 격, 왕세, 통근, 신강약, 편관이 제일 중요해. 일간은 일왕, 격왕, 용신왕 이래야 좋은 것이요. 그러니까 맨날 이놈의 신강, 신약, 신강을 따지다 보니까, 그리고 통근 이런 걸 따지다 보니까 통변 안 하고 매 격이 뭔지 신강인지 신약인지 통근했는지 어쨌는지 이거 따지기 바빠. 편관이 있네 없네. 아니 언제 통변하냐고. 이거 왜 따지고 있어. 통변해야 될 시간에 이걸 따지면 왜 이런 걸 <laughs> 따지고 있냐. 계속 이것만 따지고 있는 거야. 한 30분 동안. 왜 이런 강박관념이 생겼냐면, 이건 강박관념이야. 일종의. 완전히 그 덫에 걸린 거지. 뭐 하나에 삘이 꽂혀가 다른 건 안 보고 딱 그것만 보고 있는 거야. 다양한 세상을 봐야 되는데 딱 거기만 보고 있어. 그러니까 일간이 약하면 문제가 심각하다는 강박관념에 아무 일 없는데 뭔 일이 있는 것처럼 강박관념에 시달려. 거기에 뭐가 하나 더 있냐면 편관. 편관은 사주팔자에서 편관을 보이면 먼저 편관을 논하라, 뭐 이런 식의 허무맹랑한 주장을 펼쳐가지고 강박관념이 생기게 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사주를 보면 원래 뭐야 이거? 신해, 무술, 정유, 무신? 무엇이요? 일간이 극신약이네? 극신약? 와씨, 허탈한데? 그럼 뭐가 있어야 되지? 어? 갑이 있어야 되는데, 혹은 병, 혹은 화기를 먹으면 미토, 술토, 이런 것들이 있어야 일간이 버틸 텐데, 일간이 상관생재를 유지할 텐데, 이래놓고는 또 갑이 있으면 편인 도식이 아니요? 또 이런 거 따지고 앉아있고. 이게 왜 그러지? 그러니까 사주를 뭘로 본다고? 십신으로 보고, 십신의 생극작용으로만 보니까 그렇게밖에 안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아까 이야기한 대로도 일간이 강해야 된다는 강박관념, 편관이라는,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일간이 극신약해 보이니까 마치 일간이 아무 짓도 못할, 그러니까 능력이 없는 이런 식으로 판단해 버린다는 거지. 그 이유는 왜? 일간이 약해서 환장하는 거지. 거기다가 12운성으로 이상한 짓거리를 해놓으니까 유금에서 장생한다고 해버려. 장생이 아니라 12운성으로 꼭지점인 사유축 삼합의 왕지에 해당하는 이 유금을 여기서 음생양사 장생한다고 해버리니까 똥 같은 소리를 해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각각의 에너지는 고유한 에너지 파동을 가졌고, 각각은 어느 시공간에 이르면 그 역할을 약하게도 강하게도 무기력하게도 할 수 있는 거야. 예를 들어서 정화라면 사유축, 여기 사유축 삼합하는 거는 동의하시죠? 사유축 삼합을 하니까 이 유금이라는 시공간에서 이 정화라는 무슨 작용? 수렴작용, 열기작용, 중력작용을 가장 적절하게 적극적으로 해낼 수 있다고. 그런데 음생양사로 이게 장생이라고 그래놓고는 뭔 헛소리를 하냐면 장생이어도 뿌리가 된다는 또 이런 개똥 같은 소리를 하는 거야. 아직 뭐 장생 뭐 힘이 생겨나기도 전이구만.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데, 하여튼 이 유금은, 아니 정화에게 유금의 시공간은 자신의 에너지를 가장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라는 거지. 왜냐고? 자, 사계들을 보면 아주 명확해요. 한번 봐봅시다. 자, 아까 그 사주를 기억하면서 다시 봐봐요. 자, 정화일간이, 요 정화일간이 어디에 있냐면 가을에 있어. 가을, 그죠? 그리고 아까의 그 글자들을 잘 보면 어느 한 글자도 빠짐없이 유, 술, 해, 정, 신, 몽땅 다 가을이라는 숙살지기 가득한 수학 숙살하는 요 시공간에 다 모여있어. 그쵸? 무슨 말이냐면 정화는 병화가 경금을 키워서 뚝 땅으로 떨어진 시종자에게 열기를 가하는 그런 역할. 물론 여기서부터 5월부터 힘을 길러서 유금까지 간다 그랬죠. 그죠? 유금에 가서 시종자를 완성. 이게 정화가 해야 될 일이야. 중력, 수렴, 열이 해야 될 일은 이 시종자를 6월에 시종자를 완성하는 거라고. 이거를 위해 존재하는 거야, 이 정화는. 응? 그러니까 정화가 할 일은 금을 보는 거야. 금을 완성하는 거라고. 이게 목적이야. 에너지의 목적, 존재의 목적이라고. 존재의 가치라고. 근데 이게 정반대로 가면 웃기니 좀 웃기지. 왜냐하면 정화는 금을 완성하는 데 써야 되는데 이건 수렴 숙살이거든. 수학이야, 수학. 근데 이건 여기 쪽에 오면은 성장시켜야 돼. 그러니까 정묘로 선생님 간지를 쓰긴 쓰지만 그 내부의 속성은 물질에 흥미가 많은 거지 성장에 흥미가 많은 게 아니라고. 그게 본성과 현실 사이에서 헷갈려. 헷갈리우스야. 아, 나는 이쪽에서 놀고 싶은데. 그러니까 이쪽에 놀고 있는 사람들은 뭐 사주 보면 알겠지만 금액이 커. 만지는 수천억, 뭐 수백억 이렇게 만지잖아. 근데 보면은 정화일간에게 갑이나 을인 인성이 없어서 무기력해 보이는데 와 무슨 사주 저 아줌마 주식해갖고 사주가 사유축인데, 응? 정화일간 사유축인데 막 재산이 900억이래. 이해가 안 가는 거야. 뭐 신유 막, 응? 신유 정화일간 신유 신축 뭐, 응? 정사 이래 됐는데 도대체 뭐 극신약해 보이는데도 불구하고 돈이 엄청 많아. 왜? 자신이 해야 할 자신의 쓰임이 좋은 이 시공간에서 자기 할 일을 충분히 할 수 있기 때문이야. 그럼 뭐다? 그러니까 오류가 많은 거지. 첫 번째 오류는 아까 이야기한 대로 일간이 무조건 강해야 된다는 강박관념. 그리고 여기 막 이게 유금이 장생이라는 개념. 뭐 기타 등등, 뭐 아까 말한 뭐 격곡이 뭐 기타 등등. 자, 이제 다시 그 사주를 봅시다.
자, 이제 봐보면 아까 사계도랑 비교해봐요. 자, 이런 글자들이 몽땅 다, 응? 만약에 이 술토에 이렇게 무토 이런 개념들이 얘만 여름에서 가을로 이렇게, 근데 이것도 이렇게 신유술해 이렇게 가네요. 그죠? 무슨 얘기냐? 이 정화가 자신의 에너지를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거야. 적극적으로. 그죠? 어디에서? 가을에 숙살의 에너지를 가지고. 그러면 뭐가 부족해 보이냐면 인성이 없어. 인성이 없으니까 마치 아무것도 못할 것처럼 착각을 해. 그래 놓고 결론적으로 뭐라고 하냐면 종합격, 종격으로 가버려요. 그래, <laughs> 말도 안 되는 종격 타령을 하기 시작하는 거지. 자, 우리가 이런 사주를 보면서 가장 두려워하는 게 뭔지 알겠죠? 일간이 강해야 된다는 강박관념이 있는 거야. 강해야 한다. 근데 만약에 이거를 <clears throat> 월지를 기준으로 봐버리면 일간이 필요가 없어. 자, 술월이면 화기를 보충해야 되잖아요. 그럼 여기 얘가 화기를 보충하고 나머지 글자들이, 응? 충분히 뭐 이렇게 거기다가 대운을 여기다 이제 해수가 적절하게, 사우나 효과를 열이 팍팍 오르게. 자, 그러면 남자니까 대운이 거꾸로 가잖아요. 금에서 화로 간다고. 그럼 여기 화기 술토에 가득 채워주잖아요. 그러니 월지 시공으로 보면 굉장히 적절한 시공간 대운으로 흘러가고 있다고. 그럼 일간이 그 열기를 여기다 채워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 그거 참, 거기다 어제도 이야기했지만, 신금이 토다금매가 아니라 권한이라고 그랬잖아요. 신무술, 이거 그러니까 이게 요게 집안이 나름대로 권위가 있는 거잖아. 그렇죠? 자, 이제 정반대의 사주의 분 하나 봐봅시다. 자, 이 사주는 황희정승 사주예요. 그럼 마찬가지야. 이런 사주를 보면 와, 또 종합격 타령하겠지? 왜? 계수를 생해주는 인성이 없다는 뭐에 십신생극 타령을 못 벗어나서 그렇다고.
아까 그 사주처럼 이 묘월에 필요한 건 뭐지? 계수가 성장을 촉진하고 무토가 있으면 더 좋죠. 그죠? 그러면 뭐다? 을계무 삼자조합. 이거 봐봐요. 이 사주에서 각 글자는, 모든 글자는 을이죠. 묘진사고, 그 다음에 여기 병, 경 이렇게 있죠. 자, 모든 글자는 계수, 무기, 봄, 봄, 을, 봄, 묘, 봄, 을, 묘, 묘, 봄, 묘진사의 사, 봄, 봄, 봄. 그럼 뭐지? 아까 그 사주처럼 정화를 제외하고는 나머지 글자는 이 봄이라는 이 봄날의 모든 글자가 여기에 다 들어가 있어. 그럼 봄 뭐 한다고 그랬지? 성장 위주야. 모든 것들을 키워주는. 자, 계수는 뭐라고? 삼합이 해묘미잖아. 그치? 해묘미. 그러면 성장을 촉진하는 거에서의 꼭지점 뭐다고? 여기 묘목이야. 그런데 이 개똥 같은 여기서 장생한다고 헛소리를 해 놓으니까 또 그래 놓고는 장생이면 강하다는 또 똥 같은 소리를 하니까 뭐 대단한, 아이고. 그러니까 계수는 묘월에 자신의 에너지를 가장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다. 그럼 지금 아까 그 사주와 이 사주는 정반대의 에너지들을 갖고 태어났어. 한 황희정승은 키우는데, 아까 그 사주는 숙살하는데, 수확하는데, 하지만 자신들이 얻어야 할 시공간에서 매우 좋은 조합들, 글자 에너지들하고 힘을 합쳐서 자신의 역할을, 자신의 존재를 적극적으로 한다, 활용한다, 쓰인다. 이 사주는 이 모든 것들의 성장에 관여할 수밖에 없는 글자를 갖고 태어났잖아. 그러면 이 많은 사람들은 성장하려면 누구를 찾아온다고? 계수. 반드시 계수를 찾아 이 계묘에서 이렇게 계사로 올 수밖에 없잖아. 왜? 계사에서 계묘로 가진 않잖아. 계묘에서 계사로 오는 거지. 그러니 위에서야 네가 나를 위해서 내가 말이야, 응? 네, 내가, 응? 계묘로 이렇게 키우는데 이것들이 노력을 하는 것 같은데 결과가 없어요. 그러니 네가 좀 해, 나를 막 대신해서 계계로 대신해서 나 좀 키워봐. 그러면 사중경금 있으니까 을병경으로 열매가 맺히잖아. 그러니까 위에서 국가에서 계사에게 시키겠지. 네가 좀 해 이것들. 그랬더니 잘했더니 이 열매를 잘해 맺었어. 이게 뭐야?
정리해보자고. 우리는 무엇에 시달리고 있냐면 일간은 강해야 한다는 신강약에 휘둘리고 있어. 거기다가 편관이 있으면 먼저 편관을 놀아라는 헛소리에 놀아나고 있는 거고, 만약에 일간이 약하고 세력을 강해버리면 그것을 따라야 한다는 종격 타령에 속고 있는 거지. 이게 몽땅 다 뭐예요? 십신생극론이라니까. 십신생극론. 근데 만약에 일간을 하나의 글자로만 간주한다면 이 십신생극론도 격국론도 왕세론도 통국론도 조후론도 다 사라져버려. 왜? 그게 존재할 수가 없으니까. <laughs> 자, 존재하지도 않으니까. 자, 예를 들어서 묘월이야. 묘월에 월지 시공에서 필요로 하는 건 뭐지? 수기요. 여기 있네. 그러면 일간이 누구를 위해서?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자신의 에너지를 방사하네. 이건 자신의 에너지를 방사하니까 사회, 국가를 위해서 활용하는 에너지네. 그죠? 이건 일간이 강하네 약하네 문제가 아니야. 이 월지 시공의 이 글자들이 무슨 쓰임을 갖고 있냐지. 자, 이렇게 했더니 뭔가 묘목이, 을묘가 성장하면 뭔가 결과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결과가 뭐지? 경이요. 그죠? 그러니까 묘목이 이렇게 가서 이렇게 시간 흐름에 따라서 이렇게 흘러가면서 사중 경금을 만들어내잖아. 그죠? 그 결과가 있는 사람이고, 일간이 강하든 약하든 뭐 기타 등도 뭐 어쩌고 저쩌고 하든 상관없이 모든 글자들이 에너지 파동이 팍팍 살아가지고 움직이는 사람이야. 살아있네. 한 어느 글자도 죽어있는 게 없잖아. 이 공간을 벗어난 가을에 있는, 봄이 아니라 가을에 있는 정화는 또 무슨 역할을 하지? 결론을 내릴 수 있다지. 결론 낸다. 그렇잖아. 여기까지는 우유부단이지. 두리뭉실. 하지만 가면 갈수록 결론 내고 말겠어? 약간 수렴, 정력, 열, 결론 낼게 이런 게 있잖아. 과단성이 없다? 없을 리가 있나? 저런 게 있는데. 아이, 그러니 정승했지. 과단성이 흐리멍텅한데 정승할 수 있다고? 말이 돼? 그게 무슨 착각을 하고 있냐면, 쓸데없는 종격 타령에 속아서 이게 종격이었으면 좋았을 것 같지 않은 생각이 들지 않으세요? 이런 건 하고 있다고. 쓸데없는 글자의 쓰임, 사주 구조, 월지 시공간에서 뭘 원하는지 이런 걸 살펴보라고요.